대한민국의 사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윤석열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의 행태가 끝이 없습니다. 지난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 이어 이번엔 헌법재판소 공격을 모의하는 구체적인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헌재 진입을 위해 새벽에 답사를 벌였다는 글은 물론 헌재 건물 평면도까지 공유되는데요. 서부지법 폭동 당시 모의 정황이 드러난 바로 그 커뮤니티였습니다.
서부지법 폭도들은 경비가 허술했던 법원 청사 후문을 노렸습니다. 난입 전 온라인 커뮤니티 디씨인사이드 게시판에는 후문 쪽 담 높이가 낮고 배치된 경찰이 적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보다 며칠 전에는 평화 시위로 이룬 게 뭐냐, 뒤쪽 담장 너머 유리창 깨고 진입해도 된다는 글도 올라왔고 십구 일 새벽 그대로 실행됐습니다. 디씨인사이드 미국 정치 게시판에 어제 새벽 올라온 글입니다. 헌법재판소 주변을 탐색하고 왔다며 헌재 주변의 경찰 통제 상황과 우회 가능한 골목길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직접 찍은 사진도 여러 장 첨부했습니다. 이에 앞서 같은 게시판엔 헌재 건물 지하 일 층부터 오 층까지의 내부 구조가 담긴 평면도가 공유됐고 철벽을 넘기 위한 철제 사다리, 알루미늄 야구 방망이를 준비한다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서부지법 때와 같이 이번에는 헌법재판소를 노리는 폭동을 모의하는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